두발 자전거와 네발 자전거의 향연. 네? 오. 그리고 여기는 <laughs> 세발 자전거. <laughs> 세발 자전거. 우와, 두발 자전거 1등. 네발 자전거. 오, 잘하고 있습니다. 네발 자전거를 타다니 칭찬합니다. 5살인데 네발 자전거를 지금 한 세 번째 타는 건데 정말 잘 타고 있습니다. 야, 칭찬합니다. 네발 자전거, 두발 자전거, 세발 자전거. <laughs> 다음이 심하리 없다고? 잠깐. 자, 오, 네발 자전거가 달려갑니다. 오, 따르릉 따르릉 두발 자전거도 달려갑니다. 오, 빠른데. 오, 네발 자전거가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세발 자전거도 쫓아갑니다. <laughs> 오, 조심. 네, 두발 자전거가 무섭게 추격을 하고 있고요. 네, 그 뒤를 세발 자전거도 쫓아가고 있습니다. 네네. 네발 자전거 멈췄어요. 왜 멈췄습니까? 거기서 못 나가겠습니까? 네, 도와드릴게요. 네, 지금 다시 라바 자전거, 네발 자전거가 출발했습니다. 네, 오, 이쪽에서 두발 자전거가 벌써 한 바퀴 턴하고 왔어요. 아, 좋고요. 네, 쫓아갑니다. 아니, 아니야, 다음에 여기. 네, 세발 자전거가 마음대로 지금 운전대를 조정해서 마주오는 두발 자전거와 충돌 사고가 있을 뻔했으나,
자전거다.
여기 또 나타났다. 네발 자전거와 두발 자전거가 나타났고요. 돌아갑니다. 괜찮아? 두발 자전거가 약간의 사고가 있었으나, 네, 다시 한번 기력을 회복하고 두발 자전거가 선두가 되어 네발 자전거, 세발 자전거 모두 다 놀이터로 이동합니다. 네, 오, 두발 자전거 매끄러운 턴 했고요. 네, 달리고 있습니다. 네, 자, 세발 자전거, 오, 잘 타고 있습니다. 네, <laughs> 네, 지금 두발 자전거가 선두를 달리고 그 뒤로 네발 자전거가 간격을 유지하며 일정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로 세발 자전거 역시 엄마가 열심히 <laughs> 밀어주고 있고요. 오, 그래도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. 그래요, 좋아요. 네, 가고 있습니다.
그런데 종류가 빨리 갔는데
네.
조금 가요.
조금가요? 네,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무서운 실력을 보여줘요.
무서운 실력을 보여주고 있나요?
네.
누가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까? 아, 그렇습니까? 네.
형아들이요.
형아들이 잘 달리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 김다움님 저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안 좋아요.
왜 안 좋은가요?
벌레가 징그러우니까요.
벌레가 징그러워서요? 벌레가 어디 있습니까 대체?
벌레 집이에요.
벌레 집에요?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아무 말 대잔치였습니다.
그런데 종류가 빨리 갔는데
네.
조금 가요.
조금가요? 네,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무서운 실력을 보여줘요.
무서운 실력을 보여주고 있나요?
네.
누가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까? 아, 그렇습니까? 네.
형아들이요.
형아들이 잘 달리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 김다움님 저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안 좋아요.
왜 안 좋은가요?
벌레가 징그러우니까요.
벌레가 징그러워서요? 벌레가 어디 있습니까 대체?
벌레 집이에요.
벌레 집에요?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아무 말 대잔치였습니다. <laughs> 올라가봐. 올라가봐요. 안아줄까요? 아이 귀여워. 올라가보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잡으러 가자. 엄마는 괴물이다. 안녕해. 와! 오, 다음아. <laughs>